일단 1달러 하기로 하고 평행 주차, 후진 주차 수정하는 거 틀은 다 잡아드렸습니다.
네. 네. 네.
이제 회원님하고 차폭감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네.
핸들 우측으로 끝까지 감아보세요.
우측. 가요?
잠시만요, 회원님. 핸들 원위치 해보시겠어요? 죄송합니다. 얼마나 남은 것 같습니까? 앞차
많이 남았는데요?
많이 남은 것 같습니까? 수치로 이야기해 보세요. 1m.
1m는 아니고 한 60?
예. 60cm.
아니요? 1m? 1m 조금 안 될 것 같은데?
회원님이 내려서 봐도 되는데 내려서 보기 귀찮다 하시면 제가 볼 땐 1m 남았어요, 회원님.
그래요?
네. 그러면 1m 남았다 치고 회원님 가보세요, 앞으로.
어,
지금 얼마나 온 것 같습니까, 회원님?
많이 왔는, 어,
감지기 멜로디 소리 들어보세요.
이제, 네,
뚜뚜뚜뚜뚜뚜가 0.5m 정도 남았죠?
네.
그럼 더 가보세요, 회원님.
60, 삐삐삐. 오,
완전 닿기 직전이죠, 회원님이 볼 때는.
네, 네.
내려서 보면 지금 0.4m 넘게 남았어요.
아, 진짜요?
그럼 무슨 말이냐 설명드려 볼게요. 희한하게 운전석에 앉으면 조수석이 아니고 운전석에 앉으면 왼쪽에 위치해 있다 보니까 약간 여기는 보여요.
네, 네,
오른쪽 끝은 전혀 안 보여요.
네,
그래서 아까 제가 백화점에서 폴대에 붙여져 있는 차량 또 보여드렸죠.
네.
그 이유도 끝이 어느 정도인지 알면, 죄송합니다 형님, 차가 맞은편에서 지나올 때 갓길에 세워져 있는 차를 우리가 어느 정도 붙여야 되느냐.
음,
우리 차 가장 많이 튀어나와 있는 부위가 어디죠?
앞에.
좌우.
자,
좌우 어디가 튀어나와 있어요? 옆을 보세요 형님.
이쪽에 튀어나왔어요.
사이드미러 끝부분이 가장 많이 튀어나와 있죠. 아, 저기가 우리 옆 차폭감이 제일 많이 튀어나와 있네.
네,
근데 세워져 있는 차가 있고 형님이 맞은편에 오는 차 피해 주려고 붙이려고 하는데 사이드미러부터 붙이는 게 아니고 앞바퀴부터 붙이죠.
네,
범퍼가 닿인다는 겁니다. 이게 불안한 거잖아요. 근데 형님이 막상 이 벽면과 우리 차량과 바싹 붙이려고 하면 형님이 봤을 때는 닿기 직전인데 내려서 보면 대시보드의 절반이나 남아 있어요.
음,
아까도 형님이 아 진짜 닿기 직전인데 내려서 보면 0.5m 이상이 나와 있는 거예요. 차폭감이라는 거를 한 가지 설명드려 볼게요. 이거 설명드리고 수업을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핸들 우측으로 끝까지 감아보세요.
그렇지.
브레이크 떼시고 좋습니다. 드라이브 넣으시고 이제 나가봅니다, 형님. 핸들 반대로 끝까지 감아서
어, 다를 것 같은데?
안 닿습니다, 형님.
오,
불안하죠?
네.
네. 이래서 연습을 하는데 일단은 극약 처방을 해 드릴게요. 들어가면 라인에다가 우리가 맞춰 가지고 한 가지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오, 여기 선이 쭉 그어져 있네. 이 쭉 그어져 있는 선을 이제 연습해 보는 거. 오른쪽으로 핸들 다 꺾어 보세요, 형님. 우회전 해 봅니다. 여긴 차들이 너무 많이 세워져 있으니까 여기도 오른쪽에 선이 있어요. 황색 선. 자, 황색 선과 우리 차량 0.5m 띄워 보세요. 사이드 미러 보시고. 약간 0.5m 되나요?
네. 좀 더 가야 되나?
더 되는 것 같은데요, 형님. 보세요. 지금 1m는 넘게 떨어져 있어요.
아, 더 갈게요. 네. 한 이 정도?
지금 0.5m 떨어진 것 같습니다.
네.
핸들 원위치 해주시고 정면 바라보시면서. 자, 제가 오늘 포스트잇을 준비는 못했는데요.
네.
형님 정면 바라보면서 이 황색 선이 형님 왼눈잡인지 오른눈잡인지 저는 몰라요. 대시보드 어디쯤에 지나가는 것 같습니까?
대시보드요?
예, 한 요쯤이나 있죠.
중간.
중간. 그럼 중간에 기준점을 회원님이 임의의 기준점을 두는 겁니다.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쭉 끝까지 직진을 할 거예요.
네.
쭉 끝까지 직진을 지금 해볼 텐데 거울을 이렇게 흘깃흘깃 봤을 때, 예, 뒤에 차가 오네요. 브레이크 떼시고 전진해 보세요. 0.5m가 떨어져 있다는 걸 회원님이 거울 보시면 보이죠?
네.
예, 이 중간점에 오도록 하니까 이 중간에 기준점이 임의의 기준점이 있어요.
가요? 응. 그냥 가요?
네, 계속 전진 끝까지 해보세요.
중간.
중간에 오도록 해서 끝까지 가서 흰색 차 끼고 좌회전 하는 겁니다. 계속 중간에 오도록 하고 있죠?
네.
네, 여기서 좌회전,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또다시 황색 선에 중간에 오게끔 해서 지나가 보는 거예요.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중간.
도로 밖에 나가면 저런 인도에 연석이 있잖아요.
네.
어떤 흐름이냐, 인도선, 황색 인도선 있고 아스팔트와 시멘트 그리고 연석이 있어요. 인도 한 0.5m의 공간이 있어요.
네. 네.
회원님은 지금 황색선에 겹치도록 하니까 황색선과 우리 차량과 0.5m 떨어져 있잖아요. 이제 이 임의의 기준점이 황색선이 아니라 도로 밖에 나가면 연석에다가 물리도록 붙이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는 연석에 휠이 긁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차량이 연석하고 0.5m 떨어지게끔 되는 거예요. 이론상으로는.
네.
브레이크 따시고 도로 밖에 나가면서 그 기준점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음, 음, 음.
그리고 그 황색선과 겹쳐 보이는 이 기준점을 세워져 있는 차량 브레이크 밟아보세요.
네.
중간, 타이어 중간에 지나가게 할 것인지 타이어 가장 윗부분에 지나가게 할 것인지 회원님이 붙여보는 거예요.
음,
그러면 맞은편에 차가 와서 내가 어느 정도 우측으로 비껴줘야 된다고 했었을 때에 어디까지 내가 이 기준점을 통과해서 붙이느냐에 따라 이 차와 부딪히고 안 부딪히고 할 수 있는 거예요. 브레이크 떼시고 지금 그 황색선이 지나간다는 그 기준점이 타이어 어디쯤 지나가는 것 같습니까? 회원님 시선으로 가운데, 위에, 아래?
음, 네. 설명 어떻게 되지? 밑에?
휠 캡이 보이나요? 현대마크?
안 보여요.
저 뒷바퀴를 기준으로 한번 붙여보세요. 그러면
보이게끔요?
요 정도 지나갔다.
네.
현이 어느 정도인지는 아시죠?
네.
사이드미러 한번 봐주세요. 제 오른손 성인 남성 손 한 뼘이 20cm예요.
네.
근데 이 차도 사이드미러가 펴져 있네 하면 사이드미러는 40cm죠.
네.
근데 우리가 이 정도로 붙였다 하면 제 팔 하나 길이가 더 떨어져 있는 건데 더 붙일 수는 있다는 거예요.
음, 음. 음, 네.
맞은편에 차가 오지만. 근데 이제 여기서 문제는 회원님이 맞은편에 오는 차가 나 초보예요. 회원님 보고 비켜달라면 회원님이 여기서 얼만큼 더 붙일 수 있냐. 그 마지노선을 지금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음, 네.
이해되시죠?
네.
브레이크 떼시고 앞에 i30 차량의 휠 보면서 그 기준점을 타이어 아랫부분, 중간 부분, 윗부분 지나가도록 해서 최대한 붙여보시라는 거예요. 지금 이걸 이제 회원님 서울 가서도 연습해 보는 거예요. 이제 핸들 풀어주시고 회원님이 생각했을 때 이게 최대예요. 회원님에게.
네.
예를 들면 쭉 가보세요.
네.
이 차도 지금 사이드미러 펴져 있어요. 요 정도.
네.
그러면 제 손 한 뼘의 공간이 이 차와 제 차 사이에 남아있는 거예요.
음,
이 이상은 회원님도 못 붙이면 이제 이 차랑 부딪히는 거예요.
30cm 정도 되는 거 아니야? 더,
예, 30cm?
딱 한 뼘, 남자 한 뼘 정도 되지 않아요, 지금?
예, 그 정도 될 것 같네요.
음, 음.
예, 그리고 팔 하나 길이 남아있고, 그래서 회원님이 아, 이 정도 떨어져 있구나 가늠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음,
그럼 이거를 이제 가지고 제가 아까 이야기했던 황색선이 지나간다는 그 기준점 위치 어느 정도 알고 계시죠?
네.
도로 밖으로 나가보세요, 회원님. 골목길 돌고 수업 마무리해 볼게요. 이제 이걸 차폭감으로 익히는 겁니다.
네.
좌회전 깜빡이 넣어주시고 좌우 살피시고 좌회전 하기로 했죠, 회원님.
네,
네. 진짜 혼자 조심히 내려가실 수도 있겠죠, 형님?
<laughs> 네.
좋습니다. 네, 우측 깜빡이 놓고 이 세워져 있는 차 끼고 우회전 합니다, 형님.
음,
골목길로 들어갈 겁니다.
중앙선이 없는 도로를 보고 이면도로라고 불러요. 자, 이제 바닥에 선을 보시면 흰색 선이 그어져 있다는 것은 주택 밀집 지역은 주거지 전용 주차 가능.
네. 음,
네, 이런 골목에 딱 설명드릴게요. 우리 먼저 진입했어요.
네. 네.
맞은편에 차가 와요. 누가 우선입니까?
저희가 빼셔야 돼요.
왜요? 맞은편 차가 들어오면 안 되죠.
아, 이 차, 네네.
예, 만약에 차가 들어온다 하면 우리가 빼줄 자리가 없잖아요.
아, 네네.
선진입이 우선이에요.
네.
골목길은 차 나오네요. 직진해 보세요. 그리고 내리막과 오르막 누가 우선이죠?
어, 내리막.
내리막이.
네.
왜? 내리막은 내려갈 수는 있어도 뒤로 빠꾸가 안 돼요.
올라가기 힘드니까. 네.
그래서 회원님이 그런 어느 정도 기본만 알고 계시면 돼요. 좁죠?
네.
이때도 맞은편에 혹시 사람이 지나간 거나 할 때 어느 정도로 회원님이 그 기준점이 이 차랑 지나가도 되는지 그 타이어 기준으로 해서 지나가면 조금 더 회원님 편하다는 겁니다.
음,
뒤에 오토바이 오죠. 우측 깜빡이 놓고 좌우 살피시고 우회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회원님 사시는 곳에서 이런 골목도 좀 있습니까?
서행하세요.
네, 있어요.
브레이크 밟으시고 저 차가 어디로 갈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먼저 가야 될 것 같아요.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음,
네. 이 차가 기다려주네요. 직진하려나 봐요. 우리가 이처럼 골목을 먼저 나가줘야 이 차는 또 들어갈 수 있는 거니까, 그죠?
네.
그래도 한 번씩 이렇게 손을 들면서 고맙다고 인사해줘도 좋겠죠.
어,
좋습니다.
오.
반사경 보시고 우측 깜빡이 놓고 우회전. 왼쪽은 좀 보이죠, 형님?
네.
근데 우측편이 어렵다는 거죠.
왼쪽은 네.
예, 연습 많이 해 주셔야 돼요. 예, 우측 깜빡이 놓고 여기서 노잼 택배 차량 지나서 우회전 해보도록 하세요. 무엇이 튀어나올지 몰라요.
음.
조심하시고요. 저 차에게는 우리는 우회전 한다고.
어,
택배 아저씨 항상 급하죠. 조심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깜짝이야.
예, 우리는 우회전 하긴 할 텐데 이 친구 좀 당겨줘야 됩니다. 여기 연석에 우리가 올라탈 수 있어요. 좋습니다. 우리 그대로 전진해 보세요. 전진해서 이제 핸들 우측으로 꺾어 볼게요. 좋습니다.
응.
우리가 약간 우측으로 이제 붙어줘야 될 때가 왔죠.
네.
브레이크 살짝 밟으시면서 좋습니다. 여기서 이제 어느 정도까지 붙일 수 있냐, 회원님이 그 기준점을 마지노선 정하는 거예요. 그 이상은 회원님 붙이면 사고 난다 생각하세요. 그럼 맞은편 오는 차가 회원님 보고 더 붙이라고 하면 회원님은 절대 안 된다라고 이 회원님 또 주장을 내세울 수 있어야 됩니다. 좋습니다. 가시면서 이제 신호등 없는 교차로가 나오면 좌회전 회원님 하고 싶은 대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네.
서행하세요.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여기는 인도가 따로 뭐 차도와 구분된다기보다 약간 이 바닥에 흰색 실선이 그어져 있어서 주정차 가능이다 보니까 차량들이 알아서 보행자들을 잘 살펴야 돼요.
네. 음,
그리고 맞은편에 걸어오는 보행자는 우리 차가 오고 있다는 걸 인지하고 있지만 등지고 걷고 있는 보행자들은 우리가
음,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빛을 상향등을 아닌 클락션을 가볍게 올려서 우회전 해보세요. 신호를 전달해야지 보행자에게 차가 지나가고 있다는 걸 알려줄 수 있어요.
음.
좋습니다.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골목을 다닐 일이 많이 있으신가요?
왜냐하면 제가 그 아까 압구정, 청담, 도산공원이 다 골목길에 카페들이 엄청 많아요.
예. 아, 예.
그래서 다 비싼 차들이 엄청 많으니까 골목이 진짜 그래서 제일 걱정이에요.
예. 주로 그런 카페 쪽에 가서 커피를 드시나 봐요, 형님. 우측으로 또 우회전.
친구들 만나면 다 거기서 만나니까
네. 아, 예. 좋습니다.
진짜 막 몇십억짜리 차들을 만나니까.
스트레스 풀러다가 스트레스 받을 수도 있겠네요.
그 또 걔네들이 그 차들이
예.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다 급해요, 막.
예.
다들 막히고 이러니까 좀 험하게 운전을 해가지고 안 서로 양보를 안 해요.
예.
그래서 진짜 찌부된 적도 있고.
예.
그래가지고 초보들은 진짜 약간 식은땀 나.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저 골목에 들어가지는지 모르겠는데 우리는 절로 가면 막히니까 좌측, 우측 어디로 갈지 형님 정해보세요.
서행하세요.
예, 좌측으로 가보세요.
와, 저 차 진짜 크다.
저기 들어가진다는 것도 신기하네요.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좋습니다. 항상 예, 회원님이 기본만 알면 돼요. 내가 먼저 진입을 하더라도 예, 나오는 차가
네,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나와줘야지, 안 그러면 회원님이 들어갈 수가 없는 상황이 있어요.
네,
지금 우리가 들어가고 있는데 차가 나온다. 그럼 우리가 들어가기 전에는 빼줘야 되는 상황.
음,
저 차는 지금 어디로 갈지는 모르겠어요.
네,
주차장.
네,
우리가 천천히 가보는 거예요. 그래서 저 차가 알아서 주차칸으로 들어가네요.
음,
그럼 우리는 또 다시 통과하고, 이렇게 대문이 열리고 갑자기 자전거 티 나올 수도 있으니까 지금은 저 차가 이제 빠꾸 해줘야 되죠. 그럼 우리는 좌회전은 못하니까 우회측 깜빡이 놓고 우회전 해주는 게 좋겠죠.
네, 음,
좋습니다. 이때도 이 차에 가려서 오토바이가 지나갈 수 있는 것도 염두에 두시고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해보시면 회원님도 아, 스킬이 이렇게 이렇게 늘어가구나 하는데 사고 안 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네, 음,
그리고 사고 낼 일을 회원님이 만들어서도 안 되지만은 일어날 수 있는 것도 가능성 열어두는 것이 좋고, 또 다시 좌회전 해보세요.
네,
그래서 회원님이 경험이라는 게 정말 중요한 거는 경험이 나중에 회원님이 안전운전 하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끝에 가면 이제 철길이 나오고요. 여기는 아까 우리가 왔던 그 육교 통과했던 그 길입니다.
네. 어디 가야 돼요?
끝까지 가보세요. 철길로. 끝까지 가서 우회전해서 나와보도록 할게요, 형님.
뭔가 이런 자전거도 무섭더라고.
그죠? 어디로 언제 튈지 모르니까.
네. 갑자기 넘어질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경적도 함부로 올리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음. 아, 그거 어디 블랙박스에서 봤는데, 할머니, 그, 리어카트 끌고 이제 가시는데, 크락슨 눌렸는데, 할머니가 넘어지셔가지고.
예. 예. 그렇죠. 고관절 다치는 그런 부분도 반성해 보시고.
네. 근데 그게 잘못이라고 하더라고.
예.
크락슨 울린 사람의 잘못이라고 하던데.
근데
넘어진, 근데 좀 되게 그 판결이 되게 좀 특이하더라고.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운전자 입장에서는 울릴 수밖에 없는, 예.
안 가시니까, 기어가시니까. 근데 또 고객 입장에서는 좀 그 할머니 가시는데 기다려주지, 뭐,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시,
불편한 사람들은 또 그렇게 달죠. 정의를 사도들은 골목에서 차가 나올 수 있으니까.
일로,
예, 우회전해 주셔도 돼요. 클락션 눌릴 준비도 해보시고. 근데 상황이 참 상황인데 내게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도록 저도 예, 지혜롭게 대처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아, 나는 참아야겠다. 오, 이거 되게 좁구나.
여기 너무 넓어요, 형님.
아, 그래요?
예, 거기 지금 붙이고 있습니다, 형님이.
음,
그래서 제가 아까 우측에도 그 마지노선을 기준으로 두고 회원님이 계속 연습해 보시라는 것도 그 이유죠.
음, 어디로 가요?
직진해 보세요, 회원님. 좋습니다. 골목에서 또 뭐가 튀어나올지 몰라요, 회원님. 잘 보시고 천천히. 우회전 해 보실 건가요?
응, 여기잖아요.
너무 좁죠?
아, 근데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
좋습니다. 한 번만에 지금 각도로는 안 됩니다. 빠꾸 한번 해야 돼요. 어우, 잘했습니다. 좋습니다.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지금 계속 그냥 우리가 골목을 통과한다기보다 제가 아까 알려드렸던 이미 그 기준점으로 차에 지나갈 때마다 회원님이 기준점 만들고 계시죠.
네,
사이드미러 끝부분 잘 보시고, 아, 이 정도 여유 있다는 거.
네.
좋습니다. 좌회전 우회전 회원님 깜빡이 놓고 원하는 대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또 맞은편에 차가 오네요. 우리는 이제 중앙으로 달리기보다는 우측으로 살짝 붙어서 비켜주시고, 쭉 나가게 되면 메인도로에 이제 합류하는 거예요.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원래 있던 백화점으로 갈 거면 우측 깜빡이 놓고 거울 보시고,
약
넘어가요?
예,
500m 앞 시속 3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이 신호등에서 우회전해 보도록 하세요. 네, 적신호에 보행자 신호, 적신호.
저도,
예, 진행신호 들어왔네요. 앞에까지 붙여보세요.
잠시.
브레이크. 이때도 한 가지 주의해야 되는 거는 진행신호 들어와 있어요.
네.
우리는 건너는 보행자 다 통과하고 건너가려는 그 찰나에 우리 뒤에 있던 차가 답답하다 우리 넘어서 옆에 대기하고 있는 거예요.
음. 네.
우리는 마지막 차로 안 가고 그 옆에 차로로 간 도중에 그 차와 부딪히는 상황도 있을 수도 있어요.
아, 부딪히고 있어. 아, 그럼 누구 잘못이에요? 저 차 잘못 아니에요?
거의 그게 또 6대4, 7대3 나옵니다, 언니.
애매한가? 아, 짜증나겠다.
통과해보세요. 이제 3시 방향 차량들 신호 들어왔네요.
약 400m 앞 시속 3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유턴하는 차량 주의하시고요. 그래서 항상 사고가 일어나면 그때 좀 늦긴 늦지만 그래도 과실 여부를 따지기 전에 회원님 또 증거 자료 확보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음,
블랙박스나 이런 것들.
음.
근데 당황하면, 사고 나서 당황하면,
그냥 무조건 사진 찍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사진이랑 영상 찍으라던데, 영상?
예, 그게 근데 이 정신이 나가버리니까 그게 잘 안 돼요.
아, 직진이에요?
예.
약 500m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지인한테 전화하거나 뭐 보호자한테 연락하는 것도 쉽지 않아요.
음,
그래서 상대방이 또 우기기 시작하면 내가 진짜 그래 했는지 안 했는지 헷갈리기 시작해요, 형님. 예, 그렇게 사람들이 멘탈이 나가버리는 거예요, 형님.
안 당해봐가지고. 그냥 영상 먼저 찍고, 전화, 보험사 전화하고, 가만히 둘 다
예, 맞아요, 맞아요. 지금은 이론적으로 잘 알고 계십니다, 형님.
맞아.
우린 계속 직진해서 다시 백화점 주차장으로 4층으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브레이크는 이렇게 한 번에 밟아서 멈추기보다는 나눠서 뗐다 밟았다, 뗐다 밟았다 해주시는 것이 좋아요. 좋습니다.
직진이죠.
예, 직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스가 정류장에서 승객을 승하차하는데 바로 출발해 버릴 수도 있어요. 아까 택시들 기억나죠?
네.
승강장. 예, 깜빡이 끄시고 계속 직진합니다. 지금 차로 계속 직진하셔야 돼요. 왜? 택시 기사님들이 도로를 하나 막아 놓고 있어 가지고요.
음,
네, 카니발은 위반인 거예요. 저렇게 바닥에 실선이 그어져 있는지도 재차 확인하셔야 돼요.
음,
택시 기사님 출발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 없다. 우회전.
안으로 들어가.
좋습니다.
여긴가요?
네.
한 칸 더 올라가야 되나? 아, 여기죠.
아, 여기 맞습니다. 여기 빈자리 주차하고 온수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대단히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살짝 불안하긴 한데 먼 길 가셔야 되는 회원님 생각하니까
네. 아, 휴게소 가서 좀 쉬다가.
네, 저한테 배웠던 거 마지막으로 주차 한번 해보세요.
항상 뒷바퀴 기준으로 주차하면 좌우 간격 맞추는 것도 쉽고 너무 편해요, 형님.
좀 더 해도 되지 않아?
그렇죠. 잘했습니다, 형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음.